네, 안녕하세요. 어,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해주시면 영상에 많은 도움되니 많이들 눌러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공구육오삼공, 코드번호 공구육오삼공 씨젠, 바로 씨젠이라는 기업입니다. 뭐 최근에 삼십만 원을 돌파를 하면서 어, 시총이 뭐 지금 현재보다 뭐 물론 많이 어, 올라가 있었던 상태에서 뭐 칠조 팔조까지 올라가면서 어, 지금 코스닥 어, 시총 상위 종목에 형성이 되었었다가 아쉽게 지난 팔월 십일 고점권을 연출한 이후로 뭐 지금 현재 삼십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대까지 눌린 어, 씨젠이라는 종목을 금일 알아보도록 할 텐데, 뭐 이 기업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뭐 어떠한 기업인지 알아보게 된다면 뭐 유전자 분석 상품, 유전자 진단 관련 시약 및 기기 개발을 주 사업 목적으로 이천 년도에 설립이 되었다라고 어, 알려져 있습니다. 뭐 연결 대상 법인으로 진단 시약 및 장비 판매업을 영위하는 해외 법인 일곱 개사를 보유하고 있다. 여기에서 이 종목이 최근에 어, 코로나십구 관련된 이슈와 함께 변동폭을 형성해준 종목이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었고, 무엇보다 최근 코로나십구 팬데믹으로 시약 및 진단키트 매출이 급증하면서 전년 동기 대비 외형이 크게 확대가 되었다. 역시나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가 되고 있으면서 해당 기업의 시약의 우수성이 널리 인정받고 있음을 감안하게 되었을 때 향후 매출 확대는 지속될 전망이다 라고 어, 지금 증권사에서도 떠들어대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마찬가지로 중요한 키포인트는 현재 시점에서 진단키트 관련된 대장주이고, 현재 시점에서 지수의 변동성을 상당히 크게 만들어주는 종목 중에 하나다라고 볼 수가 있고, 뭐 사실상 장기적으로 봤었을 때 코로나십구가 단기적인 측면으로 끝나지 않는다라면은 올해뿐만이 아니라 내년까지도 실적에 대한 기대감은 충분히 잔존을 하고 있는 기업이고요. 아쉬운 부분이 있다라면은 분명히 최근에 실적이 발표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상승폭을 키우지 못했다라는 과정입니다. 지난주 목요일 이 분기 실적을 발표를 했는데 예상했던 것처럼 어닝 서프라이즈가 나왔고요. 상반기 매출액이 삼천오백육십억 원, 영업이익 이천팔십칠억 원으로 전년도 총 매출액의 세 배를 이미 달성을 했고요. 영업이익은 전년도 총 영업이익의 무려 아홉 배를 달성을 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최근에 눌린 과정들이 지금 현재 지수의 움직임과 함께 어, 흘러갔다라는 점을 어, 확인해 볼 수가 있고요. 물론 지금 어, 씨젠뿐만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지수가 좀 고점권에서 눌리는 모습이 포착이 되면서 단기적인 변동성이 워낙 많이 형성이 되었었기 때문에 이 기업도 마찬가지로 이러한 단기적인 변동성을 어느 정도 머금고 있다라고는 우리가 좀 어, 생각을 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물론 현재 시점에서 하반기에 대한 실적도 마찬가지로 기대는 되고 있고, 현재 단기적인 변동성이 뭐 주가와 함께 눌리고 있는 과정에서 어느 정도 회복세가 만들어 준다라면은, 혹은 어느 정도 지지 구간대가 연출이 된다라면은 해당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반등도 얼마든지 기대를 해 볼 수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혹은 대응책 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어, 문자 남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좀 더 디테일한 부분들 설명해 드린다면은 역시나 최근에 지난 삼 거래일 날, 아, 삼 거래일 연속 눌리면서 삼십만 원대에서 이십만 원대 초반 이십일만 원까지 눌렸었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에 빠르게 회복세를 일단은 연출해 주었고요. 그 과정에서 역시나 어, 코로나십구가 다시 한번 어, 우리나라 지금 현재 재유행 시점을 만들어 주고 있었었고, 뭐 일단은 아쉬운 부분들이 있다라면은 전거래일날 전전거래일날 회복세를 형성해 주었지만은 일단은 금일 눌렸다라는 과정이죠. 하지만 뭐 이 또한 전체적인 분위기를 봤었을 때 지수와 함께 눌렸던 과정이라서 어쩔 수가 없는 상황이다라고 판단이 들고 있고요. 다행인 점은 점점 오후 시간으로 둘수록 지수는 여전히 약세를 보이고 있지만 이 종목은 회복세를 조금씩 보여주고 있다라는 점입니다. 자, 그렇다면은 적어도 최소한 최근 형성된 저점권 이십일만 원대를 이탈하지 않는다라면은 씨젠에 대한 분위기는 다시 한번 살아날 가능성도 있지 않을까라고 어, 우리가 생각을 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지속적으로 살펴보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있고요. 역시나 이 종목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어, 궁금하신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이상 왕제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